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T 소액결제 피해가 그동안 알려진 광명, 부천, 과천, 서울 금천, 또 영등포, 인천 부평을 넘어서 서울 서초구, 또 동작구, 고양, 일산 동구 등 뒤늦게 피해 지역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차 피해 집계 527명에서 764명으로 늘어나는 등 상당히 광범위한 지역에서 조직적으로 일어났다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KT 해킹범이 피해자들의 휴대전화로 갔어야 될 ARS 신호 탈취를 통해 소액 결제를 성공 사례로 보고 또 피해 현황이 ARS 수신 상황만을 집계했다고 하지만 이 부분에 관련된 범죄 행각들이 상당히 치밀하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지금 이런 자들을 무비자 입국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피해를 보게 했다는 것 자체에 우리가 경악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범죄자들을 이렇게 무방비 상태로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우리 국민들의 피해를 보게 합니까? 그러고 나서 정부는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이제서야 공동 대응 조사하겠다고만 합니까? 이 부분에 관련해서 대통령이 직접 밝혀야 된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십니까?